마지막 화의 주인공은 명동할매였습니다. 서로가 서로를 밀고 죽이며 파멸하는 와중에 천회장도 탈세랑 여러 범죄로 잡혀가거든요. 그리고 등장한 명동할매가 처음엔 돈을 굴리는 쩐주인 줄 알았더니 천회장의 돈을 굴리는 거였고, 천회장이 금고까지 만들어서 추억하고 있는 전 아내의 동생이었습니다. 급하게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원작과 다르게 각색을 하면서 어딘지 조금은 어색한 감이 있게 허술한 마무리가 됐는데요. 그런 와중에 갑자기 등장한 명동할매가 거의 모든 걸 다 정리하고 활약을 해요. 일단 관석에게 호의를 보이더니 천회장 나오면 함께 하자면서 정숙을 죽이는 일을 시킵니다. 언니가 죽고 정숙이 안주인이 되면서부터 정숙에게 악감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이상한 점은 천회장이 관석에게 아내 죽일 것을 사주해놓고 명동할매한테 이중으로 사주를 해놨다는 거죠. 그럴 거면 관석에게 굳이 뭐하러 시키나 싶더라고요. 명동할매의 부리는 하수인들 역시 관석이 할 일 정도는 충분히 할 것 같고, 정숙이 마지막에 그렇게 아는 얼굴한테 갈 거였으면 그냥 처음부터 관석을 안 거치고 그렇게 했어도 됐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관석의 집까지 찾아가서 그 가족들에게 어디 떠나는 거냐고 묻는 사람이 명동할매의 하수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관석의 아내와 아이들이 죽었거나 아니면 명동할매와 함께 있을 것 같아요. 관석에게 정숙을 죽이라고 준 2천만 원이니까 돈을 회수하고 관석을 부리려고 인질로 가족을 데리고 있을 수도 있고요. 이건 천회장과 별개로 정숙을 죽이고 관석을 포섭하려는 명동할매의 독단적인 행보가 아닐까 싶더라고요. 관석이 집을 알려주면 안 됐어. 정숙이 있는 여인숙을 찾아간 사람 역시 천회장인 사람이긴 했지만 마지막에 의상실 동생이 이거 진짜 천회장이 시킨 일 맞냐고 묻거든요. 이미 천회장은 관석에게 직접 사모를 죽여달라고 의뢰를 했고 맥락상 이상한 대사가 아니긴 하지만 의미심장하긴 하죠. 명동할매가 최종 보스가 되는 시즌2의 떡밥일 것 같은 냄새가 짙게 납니다. 시즌1의 마지막은 천회장이 출소하면서 끝나잖아요. 천회장이야 워낙 큰 대기업 회장이니 빨리 나올 수 있었을 것 같고요. 그걸 눈여겨보는 게 희동과 관석이죠. 주도 면밀하게 살인을 의뢰하고 정숙을 철저히 이용하면서도 호적에도 올리지 않은 걸 보면 천회장 진짜 늙은 여우거든요. 그리고 명동할매의 뉘앙스가 천회장을 은인처럼 여기면서 내 편인 것처럼 하는 것 같아도 반감도 언뜻언뜻 보여요. 시키는 일을 하는 것조차 자신이 누리는 건 없어 보이고 허름한 건물 사무실에서 진짜 일만 하는 사람 같거든요. 그게 천 회장이 명동 할매를 붙잡아둘 명분이 있는 거라면 명동 할매가 천 회장이 잡혀 들어간 이 기회를 틈타서 관석과 희동을 포섭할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. 시즌2는 여전히 돈이 되는 곳에 모인 사람들과 이번엔 천 회장을 제대로 무너뜨리려는 명동 할매와 함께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제대로 안 나온 사람이 태반이잖아요. 심지어 죽었다고 생각했던 관석이 살아 돌아온 마당에 뭐 알고 보니 다 살아있었다 이래도 할 말 없고요. 오랜만에 재밌게 본 파인 촌뜨기들 시즌2 기대하면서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아나여우 구독 구독.